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제가 며칠 전에 슬램덩크를 보고 나서 엄청 빠져버렸거든요. 슬램덩크 배경지가 도쿄 근교에 있는 가마쿠라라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내친 김에 가마쿠라를 당일치기로 가봤습니다. 가자마자 열차를 잘못 내려서 다시 돌아가고 있었고요. <laughs> 가마쿠라는 도쿄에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입니다. 일단 저는 기타 가마쿠라로 먼저 가봤는데요. 가마쿠라는 일본 최초의 무사정권인 가마쿠라 막부의 본거지였어서 역사적 흔적이 곳곳에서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역에는 따로 역무원이 없는 곳이 많거든요. 양심적으로 교통카드를 찍거나 표를 넣으면 되는데, 근데 좀 안타까웠던 게 가마쿠라 고교마의 역에서 어떤 한국인 커플이 찍는 척하면서 안 찍고 들어가는 걸 봤거든요. 물론 일본은 교통비가 비싸긴 한데 그분들의 양심의 값이 더 비싸졌으면 좋겠어요. 암튼 전 여기서 밥을 먹고 메이게츠인이라는 830년 된 신사를 구경 가려는 계획이었습니다. 진짜 시골 마을의 한적함이 제대로 느껴지는 곳입니다. 심지어 전 평일에 갔어서 관광객도 별로 없었고 돌아다니는 시민들도 별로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일본도 도쿄 밖으로 가면 시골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로 제가 찾은 식당인데요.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하면서 갔는데
닫혀있어.
닫혀 있었어요. <laughs> 이 근처가 시골이어서 그런지 가게도 거의 3시면 닫는 데가 많고 평일엔 더더욱 일찍 닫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메이게츠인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여름이나 가을에 오면 진짜 예쁜데 제가 갔던 날이 하필이면 일본 10년 만에 역대급 추위가 찾아왔던 날이었거든요. 영상에선 따뜻해 보여도 엄청 추웠습니다. 그래도 사람이 없어서 한적함과 여유로움은 제대로 느끼고 왔습니다. 이렇게 일본인들은 신사에서 참배를 하더라고요. 여기가 메이게츠인에서 가장 유명한 스팟인데요. 지금은 날씨가 애매해서 풍경이 그저 그런 편인데 저 뒤에 꽃이 필 때는 정말 절경입니다. 메이게츠가 밝은 달이란 뜻이거든요. 둥근 달을 연상시키는 동그란 창이 있고 그 외에도 여러 포토 스팟이 있으니까 가마쿠라 오시기 전에 한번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사에 이렇게 소원을 빌어놓는 문화도 있는데요. 여기서 진짜 웃겼던 소원이 노키자카 46이란 아이돌이 영원히 활동하게 해달라고 한 게 좀 웃겼고요.
그리고 가마쿠라로 왔습니다. 에노덴을 타기 위해선 가마쿠라에서 환승을 해야 해서 아까 못 먹은 밥을 일단 여기서 먹으려고 합니다. 가마쿠라가 시라스동이 유명하거든요. 멸치 같은 생선인데 전 왜 유명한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먹어봤는데 맛은 평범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전 마구로동을 시켰습니다. 아무데나 들어와서 큰 기대는 없어서인지 그냥 그런 맛이었는데 다 먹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여행을 가보실까요? 저도 어렸을 때 일본에서 초등학교를 다녔거든요. 저런 모자를 쓰고 다녔었는데 어른이 돼서 저 모습을 보니까 일본 잼민이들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 아이는 길 가면서 온갖 것에 관심을 가지고 가던데 그렇게 사고가 넓어지고 그러는 거겠죠? 여러분, 드디어 에노덴을 탔습니다. 일본 분들도 많이 관광하러 올 정도로 감성이 돋는데요. 바다를 지나칠 때가 절정입니다. 뭐랄까 뭔가 말로 설명하기 진짜 힘든데 에노덴의 올드함과 탁 트인 바다에 만화 속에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드디어 도착한 가마쿠라 고구역입니다. 슬램덩크 때문인지 관광객이 진짜 많았는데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특히 많았습니다. 이런 소소한 감성이 요즘 너무 좋더라고요. 슬램덩크에 나오는 바로 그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어떠신가요? 좀 더 올라와서 언덕에서 보니까 더욱 아름답습니다. 이런 여유로운 느낌이 너무 오랜만이어서 여행 온 느낌이 정말 실감되더라고요. 여기가 슬램덩크의 능남고의 배경지잖아요. 이 고등학교에서 내려오면 바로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 명장면이 그냥 나온 게 아니더라고요. 여기서 학창시절을 보내시는 분들은 추억이 진짜 많이 쌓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에노시마도 가보려고 하거든요. 참고로 에노시마에서는 후지산이 정면으로 보입니다. 이날 공기도 좋아서 후지산에 눈 쌓인 것까지 보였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마프 노래 중에 아침 해를 보러 가자란 곡이 있는데요. 거기서 오렌지빛 바다란 단어가 나오는데 이런 바다를 보고 그런 단어가 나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풍경이었습니다. 최근에 일본의 노숙자가 많아진 느낌이거든요.
저렇게 강아지랑 같이 길에 계신 분들을 몇몇 봤는데 옆에 문구 같은 걸 세워놓은 걸 보니까 저런 단체가 있는 건가 생각을 했는데 혹시 아시는 분들 알려주세요. 에노시마 신사를 올라가고 있는 길입니다. 올라가는 길목에 먹을거리나 구경거리가 많습니다. 에노시마는 에노시마 신사라고 할 정도로 이 신사가 차지하는 비중은 큰데요. 무려 서기 552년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전 신사에는 큰 관심이 없어서 패스하고 올라왔거든요. 신사에서 끝나지 마시고 좀만 더 올라오시면 이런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이때 허기져서 대충 찍다가 가게로 돌진 중입니다. 가게 안에도 view가 엄청 좋습니다. 여긴 일키안티 카페란 곳인데 여름엔 테라스에서 바다 view도 볼 수 있습니다. 에노시마 오시면 꼭 올라오셔서 이렇게 탁 트인 바다 view를 보고 가세요. 좀 힘들긴 합니다. 순간이동해서 밥 먹으러 왔는데요. 여긴 제가 한국 음식 땡길 때마다 오는 곳이거든요. 추워서 진짜 국물이 확 땡길 때 여기가 무조건입니다. 일단 맥주부터 마셨습니다. 여기가 아카카라라고 하는 곳인데요.
こちらだったらホルモンによく火を通していただいて、2、3分ほどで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곱창전골을 약간 맵게 해서 주는 곳인데 여기 체인점이거든요. 계란말이도 한국식으로 주시고 일본 애들도 좋아하고 한국인들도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저 문구는 누가 만들었는지 약간 눈에 보이더라고요. 마지막까지 저랑 가마쿠라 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